법무부가 무법부를 넘어 방탄부로 전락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특검 거부권을 행사한 지난 5일 법무부가 기다렸다는 듯 김건희 여사를 두둔하는 보도자료를 냈습니다. 언제부터 법무부가 김건희 방탄부가 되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사실상 무혐의라는 입장이고 내용도 왜곡되어 있습니다. 수사 지휘, 수사 가이드라인이라고 생각해도 과하지 않을 정도입니다. 간단히 몇 개만 짚어드리겠습니다. 법무부는 김건희 여사가 대통령과 결혼하기 전 12, 13년 전의 일이라고 이야기했는데 공소시효가 지났습니까? 대한민국 법무부는 공소시효가 남아있어도 김건희 여사의 일이면 수사 안 하겠다는 것을 스스로 인정하는 것입니까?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는 기소는커녕 소환조차 하지 못한 사건이라는데 이해충돌, 직권남용을 인정하는 것입니까? 윤석열 검찰총장은 셀프 수사하더니 윤석열 대통령은 셀프 거부하고 있습니다. 셀프 방탄은 전 국민이 알고 계십니다. 범죄 단서가 있던 사건이 전혀 아닌 특정 정당이 정치적 목적을 가지고 고발한 사건이라고 하지만 이미 1심 재판 과정에서 김건희 여사의 통화 녹취록과 시세 조종을 총괄한 투자 자문사에서 발견된 김건희 여사 계좌 관리 파일이 충분히 제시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1심 재판부는 김건희 여사 명의 계좌 5개 중 3개를 작전 세력이 운용했고 장모 최은순 씨의 계좌 1개는 주범격인 권 회장의 차명 계좌라면서 연속적으로 위탁된 계좌는 최은순, 김건희 명의 계좌라고 명확하게 적시하고 있습니다. 재판 과정을 진정 전혀 몰라서 이렇게 허황된 보도자료를 낸 겁니까? 유죄 인정, 통정, 가장매매의 47%가 김건희 여사 계좌에서 이뤄진 거래입니다. 주가조작 일당의 재판 1심 판결문에는 김건희라는 이름이 37번 등장합니다. 이쯤 되면 법무부 보도자료는 김건희 변호인이 낸 입장문 수준 같습니다. 법무부 장관은 비대위원장으로 직행해서 특검법 표 단속하고 법무부는 김건희 변호하고 있는 초유의 사태를 지켜보면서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기조는 김건희 방탄임이 확실해졌습니다. 대통령실, 법무부, 국민의힘은 삼위일체로 김건희 방탄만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김건희 정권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김건희 리스크는 국가기관이 총동원되어도 막을 수 없을 것입니다. 국민은 윤석열, 김건희 정권을 심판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